제가 최근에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그 영상에 이제 제가 아또 목소리가 잘 안 나와요 라고 올렸는데 저는 분명히 거기에 이제 아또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지 아또 목소리를 안 하겠다고 안 했거든요. 근데 많은 댓글에 보니까 막 벌써 아또 장례식을 치러가지고 막 떠나보내고 뭐 어? 막 아 마끼님 방송 망해도 전 쭉 볼 거예요. 벌써 내 방송 망했고 거기서는 막 막 마끼님 긴 시간 동안 정말 너무 즐거웠어요 하면서 벌써 떠나보내더라고요 저를. 여러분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저는요 방송을 계속 할 거고 아또 목소리도 계속 낼 건데 그냥 요즘 목소리 내기가 좀 힘들다 이 말입니다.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. 그 결과로 제가 최근에는 아니지만 아또의 느낌이 좀 살아생전 모습인데 아또의 살아생전 모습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그건 유튜브에서. 아무튼 여러분 아또는 잘 살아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계속 유튜브에서 저랑 같이 할 겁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. 조용히 대화할 여자만 오세요. 방장님. 여보세요? 여보세요 방장님? 지금 몸 움직이는 소리 다 나요. 잠수인 척 하지 마세요 방장님. 남자 왔다고 대답 안 하시는 거예요? 네, 다시 갑시다. 아이디 목소리로 바꿔서요? 자,
묵묵! 방장님 묵묵!
예, 안녕하세요.
너이 자식아 임마. 너 아까 내가 대답 안 했어 왜? 너 아까 나가? 왜 나가 너?